안녕하세요, 블랙타이거입니다. 오늘은 와이프와 하체 어깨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영상 보시면서 운동 루틴이라든지 자세를 참고하시면 되고요. 영상 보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체 운동도 정말 다양한 종류가 많지만 사실 이 스쿼트 하나만 계속해서 꾸준히 하셔도 하체는 충분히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는 바벨 스쿼트 전에 맨몸 스쿼트를 한 세트당 스무 개씩 총 다섯 세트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바벨 스쿼트를 진행을 합니다. 맨몸 스쿼트로 몸도 풀어줄 겸 선피로를 준 다음에 바벨 스쿼트를 하시면은 처음에 하실 때부터 자극이 엄청 잘 오게 되고요. 무게를 무조건 많이 하는 것보다는 내가 자극이 잘 오는 무게 정도로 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. 운동을 하시면서 계속해서 자극이 되는 대퇴사두근 쪽에, 어, 타는 듯한 느낌을 느끼면서 최대한 버티면서 천천히 내렸다가 빠르게 올라가시면 됩니다. 와이프의 경우에는 최근에 발목 골절이 되었다가 깁스를 푼 지 얼마 안 돼서 무게를 치지 않고 어느 정도 재활 운동 차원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바벨 스쿼트는 총 열 세트를 진행하고요. 이 정도 세트 수만 하셔도 그 다음날 아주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고 근육통이 장난이 아니게 됩니다. 제가 운동하는 것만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다시 정리를 잘 하는 건데요. 특히나 홈짐 같은 경우에는 워낙 좁다 보니까 바벨을 자칫하면 거울에 부딪히면 대형사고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서 정리를 합니다. 어깨 운동의 첫 시작은 스미스 머신 숄더 프레스로 시작을 하고요. 삼각근 전체에 자극을 잘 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. 최대한 바가 얼굴을 스쳐가듯이 내렸다가 턱까지 내려오면은 그대로 올려줍니다. 발을 내릴 때 원래 무게보다 훨씬 더 무겁다고 생각하고 부하를 걸어주면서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야 근섬유에 더 상처를 잘 내게 됩니다. 그 이유는 근육이 짧아지는 수축보다는 근육이 길어지는 이완 상태일 때 근섬유가 찢어질 확률이 더 높아지기 때문이에요. 호흡은 바가 내려갈 때 들이마셨다가 발을 올릴 때는 숨 참고 마지막 절정 수축 때 후 내쉬면 됩니다. 그리고 스미스 머신은 가동 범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바가 올라갈 때 머리를 앞으로 내미시면 됩니다. 다음은 덤벨 숄더 프레스를 진행을 합니다. 이 덤벨 숄더 프레스를 할 때는 가상의 이등변 삼각형을 따라서 그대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.
덤벨 숄더 프레스의 경우에는 운동 효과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운동 루틴에 꼭 포함하시길 추천드리고요. 집에서 생각날 때마다 이 덤벨 프레스만 꾸준히 하더라도 평소에 내가 안 쓰던 가동 범위를 쓴과 동시에 혈액순환도 원활하게 되기 때문에 저희 같은 직장인의 어깨 결림 통증 증상이라든지 오십견 예방에도 상당히 좋은 운동입니다. 평소 때 생활하면서 이렇게 어깨보다 팔이 높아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진짜 많지 않습니다. 가끔가다 친구들이랑 하이파이브 하거나 만세 부를 때 정도? 그러다 보면 자연히 어깨의 가동 범위가 작아지게 되고 혈액순환도 잘 안되면서 어깨의 통증이 유발되게 됩니다. 그래서 어깨는 비록 작은 근육이지만 누구나 운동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어깨 운동을 하실 때는 더더욱 무게에 대한 욕심은 내려놓으시면 되고요. 내가 원래 들 수 있는 무게보다 좀 더 가볍게 들어서 그 대신 어깨에 타는 듯한 자극은 잘 느낄 수 있는 무게로 하시면 됩니다. 날갯짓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이 후면삼각근 운동은 루틴에 꼭 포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가슴 운동은 인기가 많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하지만 후면삼각근 운동을 하지 않게 되면은 전체적인 밸런스가 깨져서 어깨가 점차 앞으로 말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후면삼각근 운동을 하게 되면은 말린 어깨를 잡아줄 수도 있고 어깨에 입체감도 줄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후면삼각근 운동의 포인트는 팔꿈치 각도가 아래쪽이 아니라 위쪽으로 돼야 된다는 겁니다. 각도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광배근 쪽에 자극이 되기 때문에 각도를 좀 더 올려서 위쪽으로 올려주시면은 후면삼각근의 자극이 잘 오게 되고요. 덤벨이 끝난 다음에 바로 맨손으로 운동을 하셔도 어깨에 상당한 자극이 잘 오게 됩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